야고보 사도는 가난한 성도들한테 뭐라고 합니까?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. 그거죠. 너희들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여기까지 온 이유를 다시 기억하라. 너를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어 우리의 모든 죄악을 깨끗하게 씻어주셨던 그 구원의 감격을 다시 기억하라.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수천 년간 비밀로 감추어진 그 신령한 모든 것을 받아서 너가 누리지 않았느냐. 너희들이 정말 가진 것이 없는가를 확인해 봐라는 거예요. 너희들이 정말 가진 게 없느냐. 형제들이요, 나의 형제들이요, 우리 모두 예수님 만났을 때 그 엄청난 보화들을 발견하고 기뻐하고 감격하지 않았느냐 이거예요. 그 첫사랑, 그 신바람 나서 정말 감격하고 기쁘고 즐겁고, 아, 사람이란 게 기뻐서 울 수도 있구나. 매일매일 서글픈 울음, 한맞음 울음. 그런데 뜨거운 울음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. 그 하나님 앞에 죄사함의 은총을 받아 천국 백성 됐을 때 너무너무 좋았잖아요. 아, 그래서 그때 너의 어떠한 희생과 대가를 치르더라도, 다 치르더라도 예수님만 붙잡고 살겠다고 다짐하고 고백했던 그 사실, 너가 가졌던 그 풍요함을 다시 기억하라.